안녕하세요, 하루만랩입니다. 오늘도 상쾌한 아침 달리기 시작해봅니다. 가시죠. 요즘에 며칠 동안 제가 카메라 메모리를 컴퓨터로 옮기는 과정에서 무슨 문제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자꾸 중간에 오류가 생겨 데이터를 계속 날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의 아니게 저의 행복에 대한 의견을 두 편에 나눠서 지금 촬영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요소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이성적이고 정신적인 부분으로 보이는데, 바로 무엇이 되고 싶다, 무언가를 가지고 싶다, 무언가를 이루고 싶다와 같은 자기 스스로의 목표 그리고 도전에 대한 생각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자동차를 사고 싶다거나 집을 사고 싶다거나 회사에서 큰 프로젝트를 성공시키고 싶다고 하는 그 생각이 우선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주기도 하죠. 당장 내 손에 차나 집은 없어도 가졌을 때 얼마나 즐거울까, 사실 생각만 해도 너무 즐겁고 너무 기쁘고 그런 마음들이 생기잖아요. 우리의 생각은 무한하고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사실 즐거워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만 이거를 실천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거를 고려한다면 이제 그 생각이 어느 정도까지 더 구체화해야 하는지 그 부분을 고민하게 되겠죠? 나의 생각을 정리하고 실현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점점 구체화시키는 것이 어찌 보면 하나의 즐거움, 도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감정, 곧 마음이 두 번째 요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누군가에겐 아주 작은 성공이 행복으로 다가올 수 있고, 누군가에게는 아주 큰 사업의 성공이나 아니면 프로젝트의 성공, 이런 것들이 행복으로 느껴지기도 하죠. 내가 원했던 것을 얻었을 때 얼마만큼 감정이, 내 마음이 그것을 행복으로 느끼는가, 그 두 번째가 사실 진정으로 본인이 원하는 행복의 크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행복의 시작과 그 결과 두 가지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했는데, 가장 중요한, 어찌 보면 햄버거의 내용물이 어떤 걸로 채워지는가, 그 중간에 들어있는 내용물에 대해서는 아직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행복을 결과로 만드는 것은 행동과 노력이 반드시 수반되어야 그 행복이 우리에게 크게 다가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행복은 가끔씩 나의 보물상자에 담겨있는 타임캡슐처럼 그때 즐거웠던 추억으로 언제라도 소환이 가능합니다. 내가 한때는 이랬었지. 예전에 이런 것도 가지고 있었어. 그때의 노력 덕분에 나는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나의 행복했던 추억을 가끔씩 꺼내서 즐길 수 있는 여유가 생기기도 하죠. 그리고 행복의 유효기간은 사실 각각 다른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작게 성취한 행복은 역시나 그 유효기간이 짧기도 하고, 또 큰 노력이 들어간 행복은 그보다는 약간 길기도 하겠죠. 하지만 우리가 생각했을 때 만약에 차를 샀었거나 집을 샀을 때 그 당시의 행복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이 오래 갈 것 같고 앞으로도 영원할 것 같은 생각이 들지만, 사실 한 일 년, 이 년 정도 지나면, 아니면 그보다 더 짧을 수도 있고 그렇게 오래 가지 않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큰 성공도 물론 필요하지만 일상에서 우리가 접할 수 있는 소소하고 작은 성공을 자주 만드는 게 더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에요. 오늘 아침에 할 수 있는 이 달리기, 그동안 읽고 싶었던 책의 한 단락, 오랫동안 만나지 못했던 반가운 친구와의 만남들, 이런 것들이 어찌 보면 우리에게 매일매일 다가올 수 있는 작은 행복이고 작은 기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 번에 큰 행복이 찾아오는 경우는 사실 그렇게 많지 않고, 행복은 아주 작은 것들이 조금씩 계속 축적되고 누적되면서 더 큰 행복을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금융기관에 몇 년짜리 적금을 넣는 것과 마찬가지로 사실 행복도 적금과 같아서 차곡차곡 작은 돈을, 작은 행복을 넣다 보면 이자가 붙고 수익이 발생하고 그렇게 점점 눈덩이처럼 커져서 나중에는 큰 행복으로 다가올 날이 있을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침에 이 다리를 건널 때는 가끔 무섭기도 한데 기분은 좋습니다. 오늘은 올림픽공원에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작은 행복을 적금처럼 쌓으시는 멋진 하루가 되시길 응원하면서 저는 다음 운동하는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안녕!